안녕하세요, 뷰티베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패피들이 사랑하는 하이엔드 브랜드 이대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독일군스니커즈, 타비부츠를 비롯해서 최근 니트를 비롯한 의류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메종 마르지엘라는 벨기에 태생의 마틴 마르지엘라가 친구 제니 마이렌스와 함께 천구백팔십팔 년 파리에서 설립한 브랜드입니다. 마틴 마르지엘라는 세계 삼 대 디자인 스쿨로 손꼽히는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를 졸업 후 장폴 고티에 밑에서 삼 년 동안 어시스턴트 디자이너로 배우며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에르메스의 수석 디자이너로도 활동하였습니다. 특히 장폴 고티에는 인터뷰를 통해 마틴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았었죠. 천구백팔십구 년 첫 컬렉션을 선보인 메종 마르지엘라는 팔십 년대 여성의 몸매를 부각시키는 기존의 스타일과 디자인 관습들을 과감히 던져버리고 팔십 년대 유럽으로 건너간 일본 디자이너들에 의해 퍼지게 된 아방가르드, 즉 전위주의와 해체주의를 담은 패션들을 선보이는데요. 오직 마르지엘라만이 패션계의 아방가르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방가르드와 해체주의 패션의 선두주자로 손꼽힙니다. 메종 마르지엘라의 로고와 라벨에는 영부터 이십삼까지의 숫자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의문의 숫자들의 나열은 만드는 방법이나 옷의 성격 등 기술의 차이를 고려해 카테고리를 나눈 것으로 그 옷의 카테고리에 따라 숫자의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죠. 메종 마르지엘라는 특히 신비주의와 익명성을 강조하는데요. 이러한 메종 마르지엘라 디자인의 흐름은 이천구 년 에스에스 컬렉션에서 꽃피우게 됩니다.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 화보와 런웨이로 엄청난 이슈를 끌어모았는데요. 사람들이 겉모습이 아닌 자기가 만든 옷에 집중하길 바라는 마음과 유명세에 치중하던 당시 패션업계에 대해 비판하는 퍼포먼스이기도 했죠. 현재도 그렇지만 그 당시 많은 프레스티지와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스타 디자이너를 앞세워서 이슈를 만드는 데 반해 메종 마르지엘라는 특정 디자이너의 명성보다는 팀 마르지엘라를 중심으로 패션을 소개하는 데 초점을 맞추며 마틴 마르지엘라 본인도 자신을 최대한 숨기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현재에도 많은 아티스트와 대중들에게 많은 영감과 사랑을 받게 한 포인트가 되었죠. 이천 년 도쿄에 첫 스토어를 오픈하며 아시아에 진출한 메종 마르지엘라는 이후 일본을 중심으로 판매가 급증하여 액세서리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하였고 이천구 년 마틴 마르지엘라가 브랜드를 떠나게 되며 현재는 이탈리아의 패션 그룹인 오티비의 브랜드로 현재도 브랜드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레이카와쿠보가 일본에서 창립한 아방가르드 컨템포러리 패션 브랜드인 꼼데가르송은 프랑스 느낌이 물씬 나는 브랜드명과는 달리 도쿄에서 설립된 토종 일본 브랜드입니다. 꼼데가르송은 소년들처럼이라는 뜻의 불어로 레이카와쿠보가 프랑스와즈 아르디의 노래에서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발음이 좋아서 따왔다고 밝히기도 했죠.
천구백육십구 년 첫 출시 후 천구백칠십팔 년 첫 남성복 라인 꼼데가르송 옴므를 출시하였고 팔십 년대에 들어와 파리 컬렉션에 진출한 이후부터 글로벌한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블랙을 기초로 한 비대칭 재단과 미완성인 듯 보이는 바느질, 풀어헤쳐진 원단 등을 사용한 전위적인 의상들을 히로시마 시크라고 표현한 레이 카와쿠보의 표현처럼 정말 그 당시 패션계의 핵폭탄 같은 엄청난 파급력을 남긴 꼼데가르송. 레이 카와쿠보는 패션 전공을 한 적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게이오기 주쿠대학 미술학부 졸업 후 패션 쪽으로 진로를 변경한 그녀는 옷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술품을 만드는 것이라는 신념으로 그녀의 작품들을 디자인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유럽을 강타한 일본발 해체주의 패션의 선두주자이면서 전통적인 패션과 정반대로 도전적인 경향을 보이는 것을 두고 안티패션이라는 평가도 공존합니다. 특히 그녀는 검은색을 매우 좋아해서 초기 컬렉션들을 보면 무채색의 의상들이 굉장히 많고 당시 비평가들이 검은 까마귀라고 부르기도 했죠. 헬무트 랭과 앞서 설명한 메종 마르지엘라의 마틴 마르지엘라도 레이 카와쿠보에게 많은 영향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가장 힙한 브랜드 중 하나로 항상 손꼽히는 꼼데가르송은 열두 개의 부티크, 전 세계 이백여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에는 서울 한남동 꼼데가르송 플래그십 스토어를 최초 오픈하였고 프레드페리, 리바이스, 컨버스 올스타, 나이키, 몽클레어, 라코스테, 크롬하츠, 루이비통, 슈프림 등 스트릿, 스포츠, masstige 브랜드 종류를 가리지 않는 핫한 브랜드들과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많은 젊은 층의 호응을 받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꼼데가르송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중 하나는 아마 하트 로고일 텐데요. 꼼데가르송, 누아, 옴므, 옴므 플러스, men's, 셔츠 등 스물다섯 개의 라인 중 가장 저렴한 가격대의 캐주얼 라인인 플레이 라인입니다. 동료 디자이너가 봉투의 한 낙서를 보고 디자인에 차용했다고 하죠. 꼼데가르송 플레이도 저렴한 가격대는 아니니 다른 라인들은 얼마나 고가인지 상상이 안 가시죠? 꼼데가르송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아마 연미복 스타일 재킷과 물방울 무늬 셔츠일 텐데요. 레이 카와쿠보의 창의성을 가장 잘 표현하는 컬렉션 라인인 꼼데가르송, 꼼데가르송 옴므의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두 브랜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증이 조금 풀리셨나요? 더 궁금한 브랜드가 있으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